오늘 저의 설교의 주제는 심판과 구원입니다. <clears throat> 참으로 이상한 것은요, 많은 사람들이 기사와 표적을 보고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도대체 예수님 당시의 사람들은 왜 예수를 그렇게 거부했을까? 직접 예수를 만났고 직접 예수님에 대한 설교를 들었고 기적을 보면서도 왜 그들은 예수님을 거부했을까? 이게 참 숙제예요. 이해가 잘 안 돼요. 우리는 지금 예수님 눈에 안 봐도 이렇게 잘 믿는데 그때 그 당시 사람들은 예수님을 보면서도 왜 예수를 거부했을까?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두 가지 이유 때문이라고. 첫째는 불신앙입니다. 죄로 말미암아 인간의 마음이 완고해지고 돌덩이처럼 굳어져 있어요. 가장 불행한 사람은요, 마음이 돌덩이처럼 굳어진 사람이에요. 변하지 않으려고 해요. 옛날에 자기 가졌던 생각, 고정관념을 그냥 가지고 있는 거예요. 어떤 사람 그러더라고요. 내가 변하나 봐라. 안 변해요. 이 돌덩이처럼 완악한 진리를 보면서도 믿지 않는, 기적을 보면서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예수님 당시에 이 불신앙, 완악한 인간들이 많았다는 것이죠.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이사야의 예언처럼 그들의 마음은 불신앙으로 가득 찼다. 좀 소급해서 37절, 38절을 함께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막에 나오니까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렇게 많은 표적을 저희 앞에서 행하였으나 저를 믿지 아니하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가라사대 주여 우리에게 들을 바를 누가 믿었으며 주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나셨나이까 하였더라. 그렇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말합니다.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가슴이 있어도 느끼지 못하는 망부석처럼 굳어버린 인간.
그 영혼이 굳어져 버린 완악한 인간. 그래서 예수님을 보면서도 못 믿고 설교를 들으면서도 못 믿는 그 이유는 당신들의 마음이 완악했기 때문이다. 나는 오늘 이 자리에 제 설교를 듣는 모든 사람들의 마음이 부드러워지기를 축원합니다. 부드러워지십시오. 굳었던 마음을 푸시고 고정관념을 깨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그 기적과 축복 안에 여러분의 영혼이 새로워지기를 축원합니다. 또 하나 이유가 있습니다. 불신앙과 더불어 또 하나 이유는 42절, 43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42절과 43절을 보십시오. 시작. 그러나 관원 중에 저를 믿는 자가 많되 바리새인들을 인하여 드러나게 말하지 못하니 이는 출애를 당할까 두려워함이라. 저희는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여. 왜 사람들은 예수를 거부하는가? 오늘 두 번째 이유는 그들이 예수님을 보고 와, 저분이 하나님의 아들이다. 기적을 보고 와, 저건 진짜구나 라고 마음은 생각해요. 그러나 그 당시에 바리새인 사람들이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전부 다 배척을 하고 출애를 하고 내쫓기 때문에 왕따 당하기가 싫은 거예요. 그 사회에서, 그 조직에서. 그게 두려운 거예요. 이 사람들은 예수가 메시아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생각은 했지만, 믿었지만, 여기 그런 얘기, 관원 중에 저를 믿는 자가 많이 있었지만 바리새인들이 내게 드러나게 말 못하는 것은 출애를 당할까 봐, 퇴출당할까 봐, 쫓겨날까 봐, 그 사회에서, 그 조직에서 밀릴까 봐 못했다는 거예요. 그래요. 오늘 우리 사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에서는 예수를 잘 믿지만 교회 밖에만 나가면 꼬리를 싹 감추는 거예요. 술잔 가자면 술잔 가고, 회사에서 쫓겨날까 봐, 회사에서 예수쟁이란 말 듣기 싫으니까 성경책 드는 거를 거부스러워요. 예수 믿어야 된다고 말할 그런 상황에도 슬쩍 피해버리는 거죠. 왜 그런가? 왜 그런가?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정확하게 그 영적 이유를 말했어요. 그것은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기 때문에. 이 말은 다른 말로 바꾸면 이런 거예요. 하나님보다는 사람이 더 무섭기 때문에. 왕따 당하기 싫으니까, 그 사회에서 인정받고 싶어서 그랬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예수님을 거부했던 이유였다.
나는 여러분들이 식당에서 기도할 때 떳떳하게 기도하기를 축원합니다. 어떤 사람은 기도하라고 그러면 밥그릇 하나 갖다 놓고 손을 밑에 놓고 이렇게 보고 하나님 thank you 그리고 밥 먹는. 여러분, 예수 믿는 거 떳떳하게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자신 있게 믿으십시오. 그리고 그렇게 사십시오. 이 말씀을 하시고 44절 이하에서 예수님은 중요한 메시지, 짧지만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를 하십니다. 이 메시지는 전체적으로 종합해 보면 마지막 설교입니다. 예수님께서 대중들에게 했던 마지막 설교, 이제 이 설교를 마치고 그는 십자가로 갑니다. 세 가지 이 설교의 메시지가 있습니다. 오늘 나는 그것을 여러분이 함께 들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메시지는 무엇인가? 44절, 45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외쳐 가라사대 나를 믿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며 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다. 이게 첫 번째 예수님이 던진 메시지예요. 너희들이 나를 믿는다고 말하는데 사실은 이것보다 더 깊은 영적 의미가 있는 것이다. 나를 단순히 믿는다는 것은 나를 넘어서서 나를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를 당신이 믿고 있는 것이다. 너희들이 나를 보지만 사실은 내 아버지를 보는 것이다. 여기서 예수님은 자기와 하나님을 완전히 하나로 일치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첫 번째 메시지. 예수님과 하나님은 하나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한 번도 이 생각을 흐트러 본 적이 없어요. 어떤 상황, 어떤 순간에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때 엘리 엘리 라마 사박타니, 하나님 하나님 어찌 나를 버리십니까? 라고 말을 했지만, 그러나 예수님은 언제나 하나님과 나는 하나입니다, 이 생각이 있었어요. 이것이 능력이에요. 나는 여러분들 마음속에 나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 믿음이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죽을 때, 실패할 때, 내가 기대했던 것이 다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라도 그래도 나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것입니다. 누가 우리를 정죄하리요? 누가 우리를 배척하리요? 하나님이 무엇을 아끼겠느냐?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나는 여러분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완전히 밀착되기를 축원하는 것입니다. 껌같이 딱 붙으세요.
본드가요, 너무 세게 붙으면요 종이가 찢어지 본드는 안 떨어져요. 하나님과 여러분 사이가 이렇게 밀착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나와 아버지는 하나라고 말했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항상 왔다 갔다 하는데 문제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안 믿는 게 아니라 왔다 갔다 하는 게 문제예요. 때로는 믿고 때로는 안 믿고 때로는 의심하고. 두 번째 예수님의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46절을 보십시오. 46절 시작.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무릇 나를 믿는 자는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첫 번째 메시지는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다 라는 신비스러운 메시지였고요. 두 번째 메시지는 나는 이 세상에 빛으로 왔다. 누구든지 나를 믿는 자는 어두움에 다니지 않게 될 것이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8장 12절에서 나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말한 적이 있으십니다. 빛이 어둠에 왔을 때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요한복음 12장 35절에 빛이 있는 동안에 어둠에 붙잡히지 않고 어둠에 다니지 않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빛이 있는데 어떻게 어둠이 존재하겠습니까? 빛 안에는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어요. 그분은 빛이세요. 예수님이 계신 동안에는 우리가 어둠의 생각을 갖지 않게 될 것이며 어둠에 사로잡히지 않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빛이 없으면 우리는 어두운 칠흑 같은 어둠 속에 살게 되고 어둠의 생각을 하고 어둠의 행동을 하는 것이죠. 어둠의 자식들. 이 세상은 어둠의 자식들로 가득 찼어요. 그러나 예수님 말합니다. 나는 빛이다. 빛을 비치는 동안에는 어둠이란 존재하지 않는 것이다. 12장 36절 빛을 믿으라. 그리하면 너는 빛의 아들들이 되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믿는다는 것은 뭐예요? 그분은 빛이시에요. 빛을 여러분이 믿는 동안에, 빛을 여러분이 인정하는 동안에, 빛을 받아들이는 동안에는, 태양 아래 있는 동안에는 어둠은 존재하지 않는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은 빛의 아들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안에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의 인생 안에 들어왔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마치 이것은 태양이 존재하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 태양이 아침에 동쪽에서 떠오를 때 그때부터 태양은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떠오르기 전부터 태양은 존재했던 것이죠. 예수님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전부터 그분은 존재했던 것이죠. 태양이 떠오르는 동안에 온 천지 만물은 태양의 혜택을 받기 시작을 합니다.
태양 안에는 그림자가 없어요. 태양이 서쪽으로 질 때까지 온 세계는, 온 인류는 이 빛을 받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가 빛이심으로 빛이 있는 동안에는 당신은 어두움에 거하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 안에 있는 모든 어두움이 오늘 사라지기를 축원합니다. 더러운 생각이 떠나기를 바랍니다. 더러운 행동들이 떠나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모든 불의와 부정과 부패가 예수의 이름으로 빛이 있는 동안에는 당신은 어두움에 거하지 않을 것이다. 세 번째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47절입니다. 47절을 보십시오. 시작. 사람이 내 말을 듣고 지키지 아니할지라도 내가 저를 심판하지 아니하노라. 내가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러 함이 아니요 세상을 구원하려 함이라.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러 오신 것이 아니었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여러분을 지옥에 던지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을 예수님이 심판을 가게 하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예수님 분명히 말씀하셨죠. 내가 이 세상에 오는 것은 세상을 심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세상을 구원하러 왔다. <clears throat> 그런데 47절 그 첫 부분에 우리가 조금 놀라는 말씀이 있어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내 말을 듣고 지키지 아니할지라도 내가 저를 심판하지 않겠다 그랬어요. 우리는 그러잖아요. 무심코 우리가 하는 말이 있어요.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가. 예수 안 믿으면 구원 없어. 그렇게 말하잖아요. 근데 여기 뭐라고 그랬어요? 사람들이 내 말을 듣고 지키지 아니할지라도 내가 저를 심판하지 아니하리라 그랬거든. 이건 무슨 말이에요? 굉장히 상반된 말 같은. <clears throat> 사실 이 말씀은 요한복음 3장 17절에 기록된 말씀과 일치하는 말씀이에요. 요한복음 3장 16절은 여러분 잘 아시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뭐하지 않고 멸망치 않고 심판을 영생을 얻으려 합니다. 그리고 17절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뭐하기 위함이 아니요 심판하기 함이하며 저로 말미암아 세상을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했습니다. 요한복음 5장 45절에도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내가 너를 고소하려고 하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5장 45절, 내가 너희를 아버지께 고소할까 생각하지 말라. 진짜 고소하는 건 내가 아니고 모세가 너희를 고발하는 거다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신 것은 우리를 심판하고 지옥에 던지기 위해서 오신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우리를 심판하고 지옥에 던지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러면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예수님은 한 사람이라도 지옥 가고 심판받고 형벌 받는 것을 못 견디하시는 분이 예수님인데 어떻게 예수님이 우리를 지옥에 던지겠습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내 말을 듣고 지키지 아니할지라도 그래도 나는 내가 너를 심판하려고 하지 않는다라고 예수님이 말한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를 심판하는 건 그럼 뭐예요? 48절에 그 말이 있습니다. 48절. 잘 읽으십시오. 48절 시작. 나를 저버리고 내 말을 받지 아니하는 자를 심판할 이가 따로 있다고 그랬어요. 예수님이 심판하는 게 아닙니다. 뭐예요? 나의 한 그 말이 마지막 날에 저를 심판할 거라고 그랬어요. 이 말씀 잘 못 알아들으면 그 말이 그 말 같고 그 말이 그 말 같아요. 내가 너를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한 말이 마지막 날에 심판의 근거가 된다는 거예요. 그럼 예수님이 한 말은 무엇이에요? 요한복음 소급해 보면 3장 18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었어요. 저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않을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 이름을 믿지 아니므로 벌써 심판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지 않는 사람은 이미 심판을 받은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에 의하면 그 사람들은 이미 심판을 받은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내가 저 사람들을 이미 내 말에 의하면, 내 기준에 의하면 심판을 받은 것이지만 예수님은 내가 저 사람들이 심판받지 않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지 않아요. 아직도. 예수를 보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예수님의 기적을 보면서도 그 하나님의 아들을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는 거예요. 만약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을 인정하지 않는다면 어떤 일이 생기는가? 마지막 날에 그것이 기준이 되어 당신은 심판과 형벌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이 심판과 형벌의 기준이에요. 그건 이미 이루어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안타까워하시는 거예요. 속상해하는 거예요. 왜? 예수님의 한 말이 심판의 기준이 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누구든지 한 사람이라도 내가 말한 말에 넘어져서 심판과 형벌을 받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자, 보십시오. 이 말씀을 하시고 나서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세요. 아직 십자가를 지기 전에 나는 그래서 너를 구원하기 위하여, 내 말 때문에 내가 심판받기 때문에 내가 너를 구원하기 위하여 나는 지금부터 십자가를 지러 간다 말이죠. 피를 흘리고 살이 찢기고 내 생명을 다 바쳐서 내가 받아야 할 형벌과 내가 받아야 할 심판을 내가 대신 받고 대신 지겠다. 나는 이제 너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러 간다. 내가 십자가를 짐으로 내가 겪어야 할 형벌과 심판을 내가 다시 다 지겠다. 나를 믿어라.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심판과 형벌에서 벗어나라. 예수님은 한 사람도 한 영혼도 심판과 형벌에 이르기를 원치 않으세요. 그래서 내가 십자가를 지겠다는 거예요. 이 말씀을 하고 일주일 후에 십자가를 지세요. 예수님의 메시지는 뭐예요? 만약에 너희들이 십자가를 믿지 않고 나를 믿지 않는다면 내가 이미 한 말, 하나님의 독생자를 믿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이미 형벌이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1장 8절에 이런 말이 있어요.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을 복종치 않는 자들에게는 형벌을 주시리라, 이런 말이 있어요. <clears throat> 세 가지를 우리는 발견할 수 있어요. 종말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이 이렇게 영원히 가지 않아요. 시작이라는 말이 무슨 뜻일까요? 끝이라는 말이에요. 시작이 있다면 끝이 있어요. 탄생이 있다면 죽음이 있는 거예요. 윤회사상처럼 억겁마냥 가는 게 아닙니다. 진화론적 사고처럼 계속 역사는 전진후퇴 전진후퇴하면서 발전하는 게 아니요. 마지막 날이 있습니다. 그걸 아셔야 합니다. 내가 분명히 여러분을 예언 확실하게 할 게 있어요. 여러분 꼭 죽어요. 안 죽고 그렇게 어떻게 어떻게 살아가지 않아요. 개가 되고 소가 되고 이러지 않는다니까요. 개는 개요, 소는 소고 사람은 사람이요. 어떻게 개가 사람이 개가 되고 개가 사람이 되고 그렇습니까? 어떻게 인간이 신이 되고 신이 인간이 돼요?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여러분, 종말이 있어요. 종말. 두 번째, 마지막 날에 심판이 있어요. 그걸 아셔야 합니다. 세 번째, 심판의 기준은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구원이 있고 아들을 믿지 않는 자에게는 구원이 없다는 것이 심판의 기준이라고 예수님이 오늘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말하면 이건 내 생각 아니다는 거예요. 내가 자의로 이 말하는 거 아니다 이거예요. 예? 그럼 예수님의 말이 심판의 기준인데 그것이 내 자의로 한 것이 아니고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하신 말씀이라는 거예요. 아버지께서 명령하신 그 명령이라는 것이죠. 이건 예수님도 못 바꿔. 예수님의 말이 심판의 기준인데 예수님이 이걸 못 바꾸세요. 그래서 예수님이 뭘 어떻게 하세요? 한 사람이라도 내 말에 걸려 넘어져서 마지막 날에 지옥 가고 심판받고 형벌받는 것을 면하게 하기 위하여 내가 이제 십자가의 못 박으러 간다는 거예요. 내가 겪어야 할 모든 심판과 형벌과 저주를 내가 다시 다 지겠단 말이죠. 이게 십자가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마음이 지금 무지무지하게 고독하고 외롭고 안타깝고 절절하고 그 형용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이 시점에서 예수가 가졌던 심정이에요. 한 영혼에 대해서. 저 사람 예수 안 믿으면 어떻게 되나요? 내 말 때문에 지옥을 가게 되는데, 내가 그래서 십자가를 지게 되는데, 메시아를 믿지 않으면, 아들을 믿지 아니하면, 십자가를 믿지 아니하면, 이것이 예수님이 고통하는, 괴로워하는, 한 죽어가는 영혼을 불쌍히 여기는 그런 마음이 바로 이거예요. <clears throat> 너희들을 위하여 내가 진 고통의 십자가, 형벌의 십자가, 심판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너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다 내려놓고 내게로 와서 편히 쉬어라. 모든 죄책감과 죄값에서 해방을 받아라. 내가 져야 할 죄값을 내가 대신 지겠다. 아직은 여기까지 안 졌어요. 일주일 후에 십자가 죽습니다. 이 말씀하고 내가 너를 위해 죽을 텐데 만약에 네가 그걸 안 믿는다면 이게 무슨 소용이 있냐 이거예요. 모든 심판과 형벌에서 벗어나서 구원과 자유를 맛보아라. 49절 읽어주십시오. 49절 시작. 50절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그러므로 나의 이르는 것은 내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 그대로 이르리라 하신. 이게 마지막 말이에요. 내가 자의로 말하는 거 아니다.
이건 하나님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이었다. 그리고 그 말씀은 영생이다. 나는 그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을 아노라. 나는 이제 당신이 지옥에 가지 않게 하기 위하여, 당신이 형벌을 받지 않게 하기 위하여 이제 나는 고독한 십자가를 질 것이다. 그리고 그 십자가를 바라보아라. 그러면 당신의 죄값이, 형벌이, 심판이 다 사라지게 되고 마지막 그날에 당신은 구원받게 될 것이다. 이것을 믿어라. 그리고 드디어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셨어요. 그러나 전 세계 도처에 아직도 예수님이 십자가를 졌다는 소식을 모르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어느 양로원에 이번에 누가 크리스마스를 갔더니 크리스마스가 뭐고 그런 사람이 있더래요. 잘 안 믿어지죠? 예, 예수가 누구고 예수가 누군가 모르는 사람 많아요. 여러분, 우리는 땅 끝까지 가서 그 사람에게 예수가 당신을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습니다 라고 말해줘야 합니다. 왜? 마지막 날에 그들이 심판받지 않게 하기 위하여. 이것이 주님이 오늘 우리들에게 하신 메시지입니다.